안녕하세요. 성지병원 치과센터 김범석 과장입니다. 그동안 임플란트 치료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힘들게 치료하신 만큼 오랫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의사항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가지 주의사항 설명드릴 거고요. 첫 번째로 그동안 치아가 없던 부분에 볼살은 말려 들어오고 혀는 비대해져서 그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볼살이 씹히거나 혀가 좀 씹히거나 할 수 있어요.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대부분 괜찮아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주의사항은 임플란트 보철물 같은 경우는 추후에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약한 접착제로 붙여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떨어지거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떨어지거나 해도 놀라지 마시고 가지고 오시면 다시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임플란트 보철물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앞쪽, 특히 앞쪽으로 음식물이 좀 끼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그 이유는 이제 임플란트 보철물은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은 그 위치에 그대로 있는데 그 앞에 치아가 미세하게 조금씩 이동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놀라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 혹시나 치실이 헐렁해질 정도로 많이 끼게 되면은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바로 보철물을 수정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런 경우 계속 방치하게 되면은 치주 질환이 발생해서 임플란트 주변 뼈가 녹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바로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임플란트 보철물이 흔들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상당수는 임플란트 보철물과 심어놓은 임플란트 고정체 사이에 고정하는 나사가 풀려서 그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나사를 다시 조여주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흔들릴 경우 연락 주시고 오시면은 저희가 다시 고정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걱정하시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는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임플란트 자체나 주변에 문제가 생겨도 환자분이 느끼시는 불편감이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주기적으로 치과 검진 받으시면서 엑스레이 촬영, 그다음에 치과의사의 시진 등을 통해서 문제 발생 초기에 확인할 수 있도록 내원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끔 가다가 한 3, 4년 만에 오셨는데 주변 뼈가 많이 녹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주기적인 최소 6개월, 웬만하면 1년 이내에 주기로 내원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임플란트 치료 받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꼭 앞으로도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